이 기술이라는 게 이게 어떻게 보면은 끝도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알아두고 이 사람이 모르는 거를 조금 더 알아두고 개발하고 하다 보면은 나도 어느 순간 어딘지는 모르겠지만은 굉장히 많이 이 성장도 돼 있을 것 같고 그런 확신이 있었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은 여기 말고더라도 훨씬 더 좋은 데로 가겠다라는 생각, 확신이 항상 있었기 때문에 그냥 더 즐겁게 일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런 부분. 예. 아까도 얘기했었지만은 그 항상 시설 전기 쪽만 하다 보니까는 램프 갈고 이런 것만 주로 했었어요. 하다가 그 캐드라는 그 건물 지은 도면 있잖아요. 건축 도면, 전기 도면, 소방 도면, 통신, 뭐 영선 이런 도면이 다 있더라고요. 전 몰랐는데 그거를 하나하나씩 꺼내서 보면서도 정말 새로운 경험도 많이 했었고요.
음,
그 제가 그런 확신이 들어서 저 나름대로도 더 막 찾아보려고도 노력을 했었던 것 같고요. 그걸 하다 보니까는 사람들이 모르는 거를 또 제가 또 알게 되잖아요.
음.
사람들이 모르는 걸. 그러니까 또 저만의 또 무기도 생기고요.
그렇지.
예. 그러니까는 그리고 이렇게 제가 조금씩 조금씩 남들 모르게 이제 배워왔던 이런 지식들이 나중에 사람들이 정말 필요할 때 제 지식을 한 번씩 이렇게 툭툭 얘기해주고 하면은 이게 어느 순간 제가 그 자리를 차지해서 들어가고 비집고 들어가고 그러다 보니까는 점점 점점 저도 모르게 이렇게 성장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음,
그렇게 하다 보니까는 더 재밌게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음.
그러니까는 아무튼 저는 아무튼 기계 이런 쪽은 잘 한 것 같아요. 그냥. 예, 재밌고요. 그냥. 그리고 주로 저는 이게 막 앉아서 하는 것보다 몸으로 뛰고 하는 게 좀 맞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막 머릿속으로 막 생각해서 하는 것보다 그냥 직접 현장 가서 매뉴얼 보고 빨리 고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게 또 잘 맞고요. 활동적이고 하는 거, 사람들하고 같이 하고 하는 거 그런 게 또 잘 맞고요.
젊을 땐 그럴 수 있어. 근데 나이가 들어서도 그렇진 않거든.
네네.
그때를 대비해서 그때 가서 아까도 얘기했던 그 가치, 조금 더 부가가치가 높은 일을 하기 위해서는 그 장기적 측면으로 내가 염두에 두고 공부해야 될 것들이 또 따로 있는 거야.
네네. 네.
지금 당장 혹은 뭐 몇 년 후에 써먹을 만한 거 지금 공부할 수 있지만 더 길게 보는 거지.
네네네네. 네.
길게 봤을 때 내 나이가 40, 뭐 쉰이라는 됐을 때 그때도 사람들과 현장에 뛰어다니면서 그러고 있을까?
음.
그건 고민 좀 해봐야 돼.
네.
어. 그때는 조금 더 남들이 하기 힘든 일을 좀, 왜 현장 뛰어다니면서 하는 일은 30살이 더 잘하지, 50살보다.
맞아요.
그렇지.
예, 예.
그때 그럼 나는 경쟁력이 떨어지는 거야. 그럼 내 경쟁력을 그땐 어디서 찾아야 될 것이냐 이거지. 남들이 다 했던 건 나도 해보고 플러스 알파를 더해서 그들이 모르는 걸 그때 가서 또 줄 수 있어야 되잖아. 어? 아까 얘기했던 관리를 한다든지 그런 인원, 그 30대에 확 혈기왕성한 사람들이 안 되는 건 뭐냐 이거야.
네네네. 음, 네네.
그치? 그거를 내가 해줄 수 있어야 돼. 그런 사람들은 뭐 한 팀을 내가 리드할 수 있어야 되는 거지. 팀 리드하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
네.
그걸 염두에 두고 지금부터 공부해야 되는 건 후배들을 마음을 또 끌어서 리드할 수 있는 훈련도 필요하고 같이 뭐 움직이면서 내가 그 현장 업무를 당연히 알아야 되는 것도 있지만 심리, 인간적인 심리, 다양한 사람들을 어떻게 내가 설득해서 또 내 편으로 가지고 올 거냐, 그 사람들을 위로해서 같이 뭐 예를 들어서 한 사람이 들어와서 그 사람을 1인분 시키는 건 누구나 하는데 이 사람을 boom up 시켜갖고 2인분, 3인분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 이상하게 이 사람하고 일하면 내가 더 집중해서 하게 되고 하기 싫은 것도 더 재밌어지고 뭐 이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그 사람을 이게 자꾸 말 몇 마디로 혹은 뭐 같이 분위기를 만들어서 동기유발을 시켜주는 사람들이 있어. 굉장히 큰 능력이거든. 그래서 사람에 대한 심리 파악도 충분히 할 수 있어야 되는 거거든. 그건. 그런 훈련은 이제 지금부터 후배들하고 같이 일을 하면서 내가 리더로서 역할을 배워가는 거지.
네네네.
그렇게 해서 이제 나이가 들면 그때 가서는 뒤에서 좋은 소리 한마디만 툭툭 해주면서 사람들을, 그게 이제 축구로 얘기하면 감독이 하는 역할이잖아. 감독이 뛰어다니면 안 되지. <laughs> 그치?
그렇죠. 예, 예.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자기가 뭐 젊을 때 스트라이커였다고 감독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전혀 안 돼, 그건. 가르치는 거랑 자기가 뛰는 거랑은 진짜 전혀 다른 얘기라고.
음,
근데 나이가 들었을 때는 현역에서 은퇴했을 때 그럼 어떤 일을 할 거냐. 내가 필요한 공부 지금 때 해야 되는 거지. 그걸 염두에 두면 돼, 이제 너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 누군가를 가르칠 수 있어야 된다고 난 봐. 근데 가르친다라는 건 아까 내가 표현했듯이 내가 많이 안다고 잘 가르치는 건 아니야. 그거는 나랑 똑같은 수준의 누군가 있을 때는 가능하지. 길게 설명 안 해도 탁탁 알아들으니까.
네네네.
근데 그렇지 않잖아. 가르치는 대상은 나보다 경험이 부족한 사람이란 말이야. 부족한 사람한테 내가 알고 있는 걸 알려주려면 이건 내가 얘기하는 방식으로 나의 언어로는 안 돼. 그들의 언어로 얘기를 해줘야 된다고. 근데 내가 그들의 언어를 모르는데 어떻게 얘기를 해줘? 안 되잖아. 그래서 별도의 공부가 또 필요한 거지. 그 대상 중에 제일 힘든 게 자식이야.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고 더군다나 또 우리나라 부모들은 자식을 내 소유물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음, 네네.
가르치려는 게보다는 이제 군림하려고 해. 더더욱이나 더 안 되지.
음.
그러니까 그때를 위해서라도 지금 공부해야 되는 건 따로 있어. 내 개인적인 어떤 기술, 성장 이것도 좋지만 그 이상의 아까 기업의 입장에서 얘기했잖아. 기업 입장에서 나한테 요구하는 게 과연 뭘까? 생각 한 번씩은 해봐야 되는 거야.